다처제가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신랑이 되셔요. 다른 사람 남녀 이상의 모든 인류 열방이 다 신부가 됩니다. 이상한 표현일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천국에서는 결혼에 그런 게 없어요. 단지 그 결혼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떠한 그냥 하나가 된다는 차원에서 연합이 되어지고 일체가 된다는 가르치려고 결혼이란 제도를 가지고 들어왔지 실상은 천국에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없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우리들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바로 신랑과 신부로서 간다. 그래서 결국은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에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가 되었던 우리들이 분리가 되면서 이단이 되어지고 분리가 되면서 잘못되게 되어진다. 멀리 떨어지다 보니까 문제가 된 거다. 그래서 다시 하나 되는 것이다. 그렇죠? 이게 바로 기독교이다. 그리고 기독교에서 종교상에서 기독교지만 이 기독교인이 한 단계 올라가는 것은 우리는 기독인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우리는 크리스찬이라고 말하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한다. 그래서 그들은 칭찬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인으로서는 칭찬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으로서 칭찬받는 모습은 멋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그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성탄 절기를 맞이해서 우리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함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빈자들이 있음을 애석해 합니다. 뭐 그것도 자신의 선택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거니와 그러나 천국에 가까이 가는 그 상황 속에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주의 종들 머리 위에, 아니 뭐 오고 싶으나 몸이 불편해서 오지 못하거나 지방에 있어서 오지 못하거나 하신 분들은 여전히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 있기 때문에 그들 모두도 주님을 믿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축복이 연속상에서 이어지게 하시고 천국에까지 입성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고 결론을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민을 구원받았지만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열에서 떨어져 버린다면, 이렇게 시험에 들어 실족하게 된다면 바깥 어두운 데 던져버릴 수밖에 없는 구조 속에 되어 있습니다. 모든 주의 백성들이 실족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미 이루어진 이 복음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완성의 길로 걸어간 이 인생의 길 속에서 끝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가게 하시고 우리들의 입에서 그분은 예수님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그분은 나의 구세주라고 말한다라는 아름다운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의 사고를 생각하는 사고, 사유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한 주의 종들을 머리 위에, 가정 위에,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듣는 모든 분들에게도 이 말씀에 아멘하는 자들에게는 동일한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